코인 왕자입니다. 최근에 알트코인들 잘 반등 나오고 있고 비트코인도 잘 가고 있고요. 대부분 코인들이 다 잘 갔습니다. 자, 그런데 왜 알트코인이 아니고 비트코인을 주의해야 되냐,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지금까지 우리가 보게 되면은 이게 공간상 나눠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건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비트코인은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가고 있고, 여기 비트고 알트코인들하고 이더리움은 초반에 좀 눌렸다가 이십일 년도 강세 나오고 이렇게 해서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지점은 거의 대부분 알트코인들이고 이더리움도 이렇게 눌렸다가 한 요 정도에는 와 있습니다. 어쨌든 알트하고 그렇게 격차가 크진 않아요. 그런데 여기 올라온 비트하고 알트 구조를 보게 되면 당연히 뭐가 발생할까요? 첫 번째, 구조적으로 똑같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저항, 그 다음에 조정받는 포인트, 상승 맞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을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들은 어느 정도 공간 확장이 좀 될 수 있는 반면에 비트를 조심해야 되는 이유가, 첫 번째 가격을 먼저 봐야 되는데 오늘 국내 거래소 기준가로 일억 사천오백입니다. 지금까지 잘 올라왔어요, 비트코인이. 두 번째는 여긴데, 여기가 뭐냐면 국내 거래소는 일억 사천오백 정도에 있지만 여기 값이 현재 해외 거래소 기준가예요. 거의 전고점 다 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대가 십만 사천 달러 정도 도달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뭐냐면은 오늘 아홉 시 이후에 결과가 나올 텐데, 해외 거래소는 그럼 전고점에서 거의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렇게 있으면 과거에 여기를 맞고 밀렸다가 지금 다시 여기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해외 거래소는. 그럼 아직 저항 뚫리지 못했죠. 여기서 뚫려서 이렇게 넘어가 줘야지 추가적으로 뭐 조정받으면서 우상향이 다시 한번 나올 텐데 아직 이 그림이 없습니다. 이거를 오늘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대한 동향까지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거 가지고 얘기하는 이유가 비트코인이 이번 상승이 어설프게 나오거나 만약에 해외든 국내든 어쨌든 전고점 기준으로 해서 고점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요 정도 갖다 밀린다든지, 단순 조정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상승 후 크게 빠지는 이런 조정이 아니고 올라갔다가 일, 이 주 정도 조정 이렇게 눌리는, 그리고 다시 가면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올해 초처럼 일월, 이월처럼 이렇게 급격하게 하락으로 바뀐다 그러면 정말 위험해지는데, 이 위험해지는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비트코인 혼자 떨어질 수 있습니다. 비트 혼자 하락. 근데 당연히 비트 혼자 하락할까요? 그럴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럼 누구 데리고 떨어질까요? 네, 대형 코인들. 대형 코인들을 가지고 동시에 하락될 수 있습니다. 엑스알피나 헤데라, 솔라나 뭐 요런 코인들, 기존에 잘 갔던 코인들하고 같이 추가 하락이 좀 이어질 수 있고, 최근에 반등이 좋았던 시바이누나 도지코인도 재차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유인 거고, 두 번째는 전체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알트코인 기준으로 따지면 올라간 게 없는데 비트코인 때문에 전체 조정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좀 받아들이실지 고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번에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어, 비트코인이 그동안에 상장되고 나서 지금까지에 대한 최종 결과에 대한 내용인데 이번 달 한 달을 중시해서 봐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이 오월 달이잖아요. 오월 한 달 동안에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일 번과 이 번이 발생하지 않는다면 조용히 넘어갈 수 있습니다. 조용히 넘어갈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이제 조용히 넘어갈 게 아니라, 왜냐면 이게 지금 중요한 부분이 단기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중기 포지션입니다. 중기에서 비트코인이 어, 앞선 전고점을 두고 힘들어 한다면 어쨌든 여기 근처를 뭐 뚫어주고 밀리든 근처 갔다 밀리든 맞고 밀리든 간에 밀려서 떨어지게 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 바로 거래량입니다. 이번에 이제 우리가 확실하게 차이점을 좀 둬야 되는데, 비트는 지금 바닥 대비 잘 올라갔어요. 얘도 상승분만 따지면은 적지는 않습니다. 언제 이후로? 사월, 사월 저점 이후로 현재까지 삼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근데 사월 달부터 지금까지만 한번 보자고요. 한 달 반이 넘어서 거의 두 달 동안에 상승은 되고 있습니다. 근데 뭐는 없어요? 거래는 없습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에이, 국내니까 그러겠지가 아니고 해외 거래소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올라가긴 했죠. 어쨌든 시장 반등으로 이더리움을 따라갔든 알트를 따라갔든 누구 때문에 시장이 시장에서 상승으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대신에 거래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뭐 때문에 올라갔을까요? 돈이 다 어디로 갔을까? 바로 이더리움으로 다 쏠려버렸습니다. 자, 이더리움은 지금 비트코인보다 최근 주말부터 해서 삼 일 이상 비트코인 거래를 잡아먹었습니다. 유일하게 언제 기점 이후로? 사월달 시점 이후로 많은 돈이 들어와 버렸어요. 자, 여기까지 올라간 퍼센테이지를 보면은 사월 기점으로 현재까지 칠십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비트코인보다 두 배 넘게 올라갔어요. 잘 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포인트가 나눠지는 겁니다. 비트 주도 시장이 계속해서 나올 거냐, 아니면 비트가 못 가고 조정받을 때 또는 눌릴 때 이더리움이나 알트가 다시 축이 돼서 시장이 상승으로 올라갈 거냐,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번에 뭐 꼭 거래량도 물론 중요하지만 비트코인에 대한 어, 전고점 돌파, 여기에 대해서 대부분 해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국내가 느리고 해외가 조금 빠르다고 했으니까 그럼 먼저 넘어가 주면 되는 거 아니냐, 여기를. 그쵸? 일단은 그렇게 봐도 괜찮습니다. 해외 거래소가 빠르니까 먼저 넘어가 주면 돼요. 대신에 뭘 가지고 넘어가야 되냐면 반드시 십일월과 같은 많은 거래를 가지고 결국에 뚫어줘야 됩니다. 이게 나오지 않으면은 역으로 뒤집어질 수 있어요. 어떻게? 여기처럼. 왜? 여기 이 당시에도 십일월, 십이월, 일월에도 보면 고점을 만들어줬고 저기 넘어갔습니다. 일억 육천 돌파가 나왔거든요. 일억 육천오백까지 갔다 왔어요. 근데 어떻게? 그건 장중이었고 주 단위로 보고 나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 종가로 밀려서 끝났습니다. 그 밀려서 끝난 역할 때문에 이게 대략 사 개월 정도 눌린 현상이 나타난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 다시 오는 겁니다.
국내 기준에서 따졌을 때도 해외든 마찬가지예요. 여기 한 번 저항 맞고 밀렸죠. 두 번 저항 맞고 밀렸습니다. 지금 세 번째 시도예요. 그러니까 뒤로 갈수록 다시 고점 근처에는 오는데 문제가 뭐다? 네, 돈이 부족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무조건 뭐 비트코인 조정받는다고 뭐 다 망가진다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이 거래 이상만 난 들어오면 괜찮다고 보는데 삼월 달에 밀렸었던 이 십오 퍼센트 있죠. 일주일 동안 비트코인 이거 십오 퍼센트 밀렸거든요. 이때 등장했었던 거래 대금만 다시 들어온다든지 그 이상의 거래만 들어와도 사실은 만족스럽습니다. 십일월 정도의 거래가 붙어서 크게 들어와 준다면 너무 좋은데 그 거기에 절반 정도만 들어와 줘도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존에 깨졌었던 자리를 다시 복구해주기 때문에 좀 중요한 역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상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저번에 밀린 시점 이후로 여기 돌파까지 나타났거든요. 이번에 그 기준가가 얼마가 되냐면 이월 이십이일 날 일억 사천이백 정도인데 여기를 이번에 뚫고 올라가 줬습니다. 그럼 비트는 비트 입장에서 봤을 때는 잘 올라가고 있는데 수급이 부족하다는 거는 바로 반대로 무슨 얘기를 뜻하냐면 올라갔다가 그냥 다시 하방 전환으로 빠르게 이어질 수도 있다. 이런 의미로도 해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어요. 어, 비트코인 주의에 따라서 대형 코인들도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문제, 어, 다른 방향으로 봤을 때, 약간 외적으로 봤을 때 비트 하락할 때, 자, 혼자 빠지는 게 아니라면 개별 코인들하고, 그러니까 도치나 아니면 뭐 솔라나 리플하고 같이 빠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알트코인 영향 받겠죠. 일부는 알트코인이 열 개인데 열 개 다 상승으로 올라가지는 않을 겁니다. 비트 떨어지는데. 그럼 문제는 뭐냐면 비트가 떨어질 때 알트코인들 빠질 수 있는 공간이 얼마만큼 있는지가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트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정받을 수 있는 공간이 이만큼이 있고요. 알트코인 현재 조정값은 요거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둘 중에 하나예요. 비트가 여기에서 여길 떨어지는 동안에 알트코인들 여기에서 여길 붕괴시켜 버리든지 아니면 하단에 왔다가 자체적인 반등이 그냥 나오든지, 이걸로 한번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총 방향을 따지면 여태까지 한 네 가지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이번에 비트코인에 대해서 주의할 거는 전고점이 뚫리는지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야지 타이틀이 안 깨져요. 여기서 만약에 비트코인이 하방으로 전환돼서 떨어진다 그러면은 결국에 낙폭 기준이 증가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자, 조정값이 이번에도 이번 주도 잘 올라갔는데 해외 거래소도 마찬가지지만 거래 없이 지금 뚫린 거거든요. 이게 애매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백 퍼센트 맞고 밀린다, 백 퍼센트 뚫린다 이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종가 기준으로 설정을 해볼 수 있어요. 그래서 가격대로 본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었던 여기 일억 사천 한 이백 정도 되죠. 이백 한 오십 정도. 네, 여기를 반드시 주의해서 지켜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만약에 무너진다, 장중은 우리가 특별하게 확인할 수가 없어요. 분봉을 일일이 보지 않는 이상은. 그래서 아침에 여기가 붕괴돼서 끝났다 그러면 일단 도망을 가셔야 됩니다. 여기가 일단 무너지면 도망가고 봐야 돼요. 왜? 전고점 찍을 가능성이 희박해졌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근처는 내려왔는데 무너지지 않았다고 한다면 지켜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밑꼬리 달릴 수 있겠죠. 또는 여기서 그냥 왔다 갔다 하다가 그냥 이렇게 뭐 올라와 버린다, 이러면 괜찮아요. 그리고 옆으로, 옆으로 지속적인 횡보나 박스권 형태가 이루어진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절대 무너지면 안 돼요. 이번에 무너지게 되면은 팔 일날 들어왔었던 이 작은 수급조차 밀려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빠질 수 있는 공간이 붕괴됐다가 다시 회복될 수도 있겠지, 하지만 그 기간이 길어질 거예요. 단기가 아니고 중기 포지션이라고 했습니다. 중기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한 달에서 많게는 육 개월 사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달 조정을 받을지 삼 개월, 육 개월이 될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으로 좀 접근을 해봤을 때는 현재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비트코인이 과연 여기 깨졌을 때 나 아직 마이너스인데 또는 수익권에 계신다면 어떻게 조절해야 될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